안녕하세요. 농부의 딸입니다. <laughs> 콜라비를 네, 음, 육십 개 정도 심었어요. 그랬는데 네, 어저께 이제 이 골을 한 골을 추수를 하고요. 아, 이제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어, 낮에, 낮에 어떻게 한번 추수를 해봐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음, 하루 더 있으면 좀 더 자랄까 싶어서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<laughs> 이렇게 우산까지, 네, 서리 맞지 말라고 <laughs> 우산까지 뒤집어 씌워놓고, 네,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 씌워놨습니다. 와, 그래도 아주 싱싱하죠. 네, 근데 내일 모레면 영하 육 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니까 네, 오늘 반드시 추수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저기 있는 이 예쁜 <laughs> 콜라비를, 예쁘지도 않죠. 어, 너무 엉망진창이죠. 하지만 네, 여기 보면 네, 음, 브로콜리. <laughs> 이거 뭐 <laughs> 이 브로콜리가 얘는 좀 어느 정도 상품, 상품도 안 되죠. 얘도 사실은. 아이고 세상에 얼었어요. <gasps> 얼은 것 같아. 아이고, 그래도 오늘 수확하지 않으면 얘들은 네, 없습니다. 네, 다 얼어 죽어버릴 거예요. 몽땅 다. <laughs> 그런 관계로 네, 오늘 수확을 합니다. 제가 음, 칼이 안 들어서 이렇게, 어, 식칼 대신에 네, 오, 이거는 잘 드는군요. 예, 아유 좋습니다. 그리고 얘도 싹둑싹둑. 아이고 참말로. 음, 얘도 싹둑싹둑 잘라서 네, 갑니다. 아이고 세상에도 어저께 이거 덮다 보니까 요거, 요거 몇 개밖에 덮이지를 않는 거예요. 다른 거 다 덮어버리고 네, 천막을 네, 정리를 하다 보니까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얘들은 아주 편하게 네. 아이고 얘는 새끼네요. 어, 이거 봐요. 세상에 벌레가, 이게 배추벌레가, 아이고 어쩌니 떨어졌구나. 이런. 하여튼 못 말려. 진짜 못 말려. 아이고 너는 잊어버릴 뻔했구나. 미안해. 우리 집으로 가자.
우리 집으로 가자. 아이고, 그래도 얘라도 건졌습니다. 아주 그냥 어저께 수확해 놓은 거랑 해서 네, 맛있게 또 음, 콜라비를 깎아 먹어야 되겠지요. 아니면 네, 사라다에 넣어서 먹어야 되겠지요. 아, 사라다 좋지요. 사라다 진짜 좋지요. 네, 오늘 얘는 네, 어, 저 이파리도 먹을 거예요. 그래서 음, 못생겼, 못생겼지만 이파리도 가져가겠습니다. 콜라비는 얘는 아직까지 그게 안 맺혔어요. 어, 송이가 안 맺혔군요. 그렇지만 얘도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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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히 산산 산산이 부서지는군요. 이거 봐요. 이거 벌레가 엄청 먹었죠? 맛있는 건 벌레들이 더 잘한다니까요. 그런 거로 이제 벌레 먹은 이파리는 떼내고, 네, 제가 먹을 거는 얘는 희한하게 생겼네요. 송송송송송송 올라가서 쫙 이렇게 폈어요. 대박입니다. 그렇지만 너도 우리 집으로 가야겠다. 너도 가자. 너도 가고 얼어 죽는 것보다 낫지 않겠냐. 오, 콩이! 아이고, 야, 그래. 콩이 있네요. 어머나, 대박이다.